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일월 육일 선어 입고 되었습니다. 생물들 가격이 올라가고 있사오니 미리 사놓으셔서 저장을 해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처음으로 10미 먹갈치입니다. 열 마리 정도 들어있습니다. 크기는 마리당 사지에서 오지, 가격은 한 상자에 십육만 오천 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입니다. 다음은 한띠 먹갈치입니다. 크기는 삼지에서 사지입니다. 삼지보다는 삼지 반 이상이 대부분이네요. 무게는 약 십팔 킬로그램, 쉰 마리 정도 나옵니다. 가격은 이십팔만 오천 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입니다. 소량으로 찾으시는 분들을 위하여 삼 킬로그램 단위로도 판매합니다. 약 아홉 마리에 삼 킬로그램, 오만 사천 원입니다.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. 다음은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실량 십오 점 오 킬로그램, 백육십 마리 들어있습니다. 가격은 한 상자에 이십오만 오천 원입니다. 택배비 포함입니다. 다음은 이십 미 병어입니다. 크기는 마리당 이십팔에서 삼십 센티미터, 무게는 마리당 육백에서 칠백 그램 내외입니다. 스무 마리 들어있습니다. 세 마리에 오만 천 원입니다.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. 다음은 점농어 십오 미입니다. 열다섯 마리 정도 들어있습니다. 마리당 사십이에서 사십오 센티미터, 마리당 일 킬로그램 내외입니다. 다섯 마리 단위로 판매합니다. 다섯 마리에 삼만 원입니다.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참가자미입니다. 무게는 약 십오 킬로그램, 알이 배어있는 게 많습니다. 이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합니다. 이 킬로그램에 이만 사천 원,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